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일봉 차트입니다. 코스피가 오늘 뭐 불을 뿜었죠. 예. 코스피가 1.97% 급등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장중에 2.11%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를 이렇게 급등시킨 수급을 보시면요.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4655 샀고요. 개인과 기관은 팔았습니다. 외국인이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주식을 쓸어 담고 있죠. 예. 근데 반면에 개인들은 계속해서 팔고 있고요. 기관도 샀다 팔았다 하지만 지금 팔고 있습니다. 외국인만 시장에 엄청나게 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 최근에 엄청나게 강하죠. 자, 이게 백신, 이게 어떤 언제냐면 미국의 대선이라는 불확실성이 거치고 나서 지금 거의 55일선 타고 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지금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코스피 월봉 차트를 보시면 이제 여기, 자, 여기가 언제냐? 2018년 고점입니다. 여기가 언제냐? 자, 미중 무역전쟁이 터지기 전입니다. 터지기 전에 고점이죠. 자, 여기까지 다 올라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치고 나갈지 아니면 조정했다가 치고 나갈지 요거는 뭐 알 수가 없겠죠. 예, 세력들이 움직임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됐든 조정하고 가든 그냥 가든 지수는 상승으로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 보세요. 이렇게 강하게 상승할 때, 자, 거래 터지는 거 보세요. 바닥에서 엄청나게 터지죠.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 엄청 강하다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반면에 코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자, 코스피는 이미 자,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 코스닥은 지금 반등 이후에 그냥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약하죠. 뭐 거래도 별로 안 터지고 있고. 자, 이렇게 약한 이유가 보면, 자, 코스피는 지금 외국인 계속 사고 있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많이 사긴 샀지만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질 못했습니다. 최근에 수급을 보시면, 자, 12월 2일부터 한번 볼게요. 12월 2일 본격적인 반등할 때부터 보시면, 외국인이 얼마 안 샀어요. 1672억 많이 안 샀고, 그 다음에 기관은 2천억 팔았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개인은 다 4천억 샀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시장 자체가 그동안은 이 지수를 개인이 끌어올렸습니다. 요거 뭐 동학개미라 해서 개인이 끌어올렸죠. 근데 그냥 이때는 뭐 테마주든 뭐 잡주든 다 갔습니다. 그때는. 근데 이게 조정하고 나서 지금 이제 뭐 어떤 종목들이 가고 있냐. 자, 실적. 주가의 가장 큰 재료는 실적입니다. 실적. 이제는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만 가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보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실적입니다. 실적. 실적이 좋아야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달라붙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 코스닥은 지금 반등 이후에 좀 횡보를 하고 있지만, 지금 코스피가 너무 치고 나가면서 코스피로 자금이 쏠리면서 지금 코스닥이 지금 못 가고 있지만, 코스피가 단기 급등하고 좀 쉬어가는 구간에 코스닥이 치고 나갈 겁니다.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코스닥이 많이 상대적으로 좀 소외가 된다 그래서 너무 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자, 코스피가 좀 조정을 할 때 코스피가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지금은 대형주로 자금이 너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만 들고 있으면 상대적으로 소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거는 자, 이 대형주하고 자, 중소형주를 자, 섞어 놓는 겁니다. 이 포트를. 그래서 무조건 대형, 중소형주만 갖고 있으면 소외를 받기 때문에 대형주와 같이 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업종별로 어떤 종목이 많이 올랐는지 한번 보면요. 코스피는 자, 증권주가 많이 갔습니다. 증권주. 그 다음에 전기전자 IT죠. IT가 오늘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운수창고, 의료정밀, 뭐 건설, 금융 대부분의 업종이 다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을 보시면 코스닥은 자, 운송 갖고 여전히 반도체 많이 급등했죠. 자, IT, 종이목재, 그 다음 IT도 IT 관련주들이 많이 갔죠. 그래서 코스닥도 상승을 하긴 했지만 코스피에 비해서 좀 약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상위 보면 삼성전자가 무려 4.9%나 급등해 버렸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지금 무거운 종목이 4.9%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지금 몇 조죠? 395조인가요? 395조. 근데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400조 돌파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SK 하이닉스도 오늘 9% 급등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수를 이 두 종목이 다 끌어올린 거예요. 시총 1, 2위 종목들.
이 두 종목을 합하면 시가총액 비중이 보면 자, 몇 퍼센트인가요? 25%가 넘는 말이에요. 25%. 이 두 종목이 급등을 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종목도 상승했지만 뭐 LG화학이라든가 2차전지 좀 조정받았고, 자, 네이버 뭐 비대면 조정, 그 다음에 좀 뭐 셀트리온 제약주 조정받았고요. 그 다음에 삼성 SDI도 좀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 요 IT주들이 아주 그냥 엄청나게 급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코스닥을 보시면 코스닥은 뭐 그렇게 급등한 종목이 별로 없습니다. 자, CJ는 좀 반등 나왔고요. CJ 반등 나왔고, 그 다음에 SK 머티리얼즈, 요게 IT죠. IT 소재, 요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8%. 뭐 나머지는 뭐 거의 혼조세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오늘 많이 못 가는 모습 나왔고요. 다음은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 자, 원달러 환율이 또 하락했습니다. 오늘 최저점이 1100원, 1105원까지 찍었죠. 이게 환율이 이렇게 급락을 한다는 거는, 자, 우리나라 원화 가치는 상승을 하는 거죠. 반면에 달러 가치는 하락을 합니다. 자, 이 원화 가치가 계속해서 상승합니다. 이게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럼 외국인들이 들어올까요? 빠져나갈까요? 자, 외국인들은 물밀듯이 들어옵니다. 네. 달러 가치는 떨어지고 있거든요. 달러 계속 들고 있으면 손해예요. 손해. 달러 팔아서 원화로 바꿔서 주식을 사는 겁니다. 그럼 원화 가치는 높아지죠? 원화 가치가 더 높아지면은 원달러 환율은 더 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외국인들은 자, 주가로서 주가 차익으로도 수익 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환차익. 그래서 이 두 가지 수익을 엄청나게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계속해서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지금 환율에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자, 관심 뉴스들 한번 보겠습니다. 관심 뉴스들. 자, 백신 랠리에 성장주를 팔고 가치주를 몰빵을 해. 자, 전문가들이 경고한다, 이런 말인데, 이 내용을 보면 지금 코로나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돼 있죠. 그래서 지금 뭐 화이자도 그러고, 자, 모더나도 그러고 지금 임상 결과가 아주 긍정적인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동안 눌렸던 자, 경기 민감주죠. 경기 민감주. 이 경기 민감주가 다 대형주입니다. 대형주. 대형주에 있어요. 그래서 이 대형주들 가고 있고, 대신 외국인들은 지금 자, 2차전지 같은 성장주도 계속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에다가 몰빵하기보다는 경기 민감주와 성장주를 골고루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주하고 중소형주를 골고루 담아놓는 게 제가 볼 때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포트상을. 자, 그리고 약 달러에도 이 국내 개인들이 국내 주식을 던지고 미국 주식을 산다고 합니다. 이거 반대로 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미국 주식을 던져야 되고요. 달러가 엄청 떨어지잖아요. 달러 약세잖아요. 근데 원화 강세잖아요. 원화 강세. 그러면 미국 주식을 팔고 원화를 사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근데 지금 개인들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예. 미국 주식은 많이 올랐죠. 더 갈 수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그동안 저평가됐던 우리나라 국내 주식들이 더 많이 갈 수 있습니다. 예. 달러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달러 떨어진 자금들이 다 신흥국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나라로 자금이 엄청나게 쏠릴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우리나라 지금 주식시장이 훨씬 더 좋습니다. 미국보다. 그리고 반도체 업황이 다시 오나. 자, 외국인 기관이 엄청 샀죠. 오늘 반도체들이 미친 듯이 갔죠. 그러면 뭐 소재, 장비주 해서 다 많이 갔습니다. 제가 그 유튜브를 1월 달에 시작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하고 반등할 때 계속해서 IT 종목들을 엄청나게 추천했습니다. IT. 그 중에서도 비메모리, 메모리 관련주를 추천했는데, 제가 그때 추천할 때는 반도체 사이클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때 제가 추천할 때는. 근데 이 반도체 사이클이 올 거라고 봤는데 이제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요 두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요 두 종목도 이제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IT, 이 중소형주들도 같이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사이클이 온 거죠. 예. 반도체는 말씀드리지만 4차 산업혁명에서 핵심 부품입니다. 반도체가 없으면 4차 산업혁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반도체 사이클이 이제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포토에 꼭 반도체 종목은 자, 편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반도체가 날고 자, 차와 선도 질주를 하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자, 이 화학도 괜찮습니다. 화학도 지금 실적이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호석유, 로켓케미칼, LG화학, 효성에스씨엔씨 이런 종목들도 좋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자동차하고 조선업황도 지금 올해 대비해서 좀 내년에 나아질 걸 하죠. 그로 인해서 철강주까지도 같이 좋아진다 라고 해서 자, 우리 국내에 지금 경기 민감주들이 호재가 이제는 실적들이 좀 돌아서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이 더 좋아질 수 있다.
이런 모습을 지금 말씀드리고, 내년에 상장사의 영업이익이 180조를 예상한다고 합니다. 때문에 지금 그동안 짓눌렸던 이 경기 민감주들이 강하게 상승할 수 있고요. 경기 민감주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드렸던 성장주들, 뭐 2차전지라든가 풍력, 태양광, 수소 이런 관련주들은 바이든 관련주죠. 아직 미국 대선이 확실하게 결정이 안 났습니다. 당선인이. 근데 이 당선인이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대규모 경기 부양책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바이든 당선인의 공약이 뭡니까? 친환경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에 우리나라 돈으로 2200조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예, 요게 말씀드렸던 뭐 전기차, 수소차, 그 다음에 태양광, 풍력 이리 갑니다. 예? 근데 이거 지금 팔아야 되나요? 안 팔죠. 이거 갖고 있어야 돼요. 계속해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경기 민감 대형주랑 요런 관련주를 조금 포트에 섞어서 지금 담아 놓으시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종목들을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에스퓨얼셀 뭐 조정을 하고 있죠. 뭐 이거 수소차 관련주인데 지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수소에 대해서 많이 투자를 하고 있죠. 자, 요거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저는 어느 순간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직은 못 가고 있지만 스트레스 받지 말고 보유하시고요. 천보 뭐 보시면 반등 위에 좀 눌림목입니다. 눌림목. 예, 못 간다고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자, 에이스테크도 자, 급락 이후에 반등했다가 좀 눌림목. 자, 5G도 앞으로 성장성이 대단하죠. 바이든 당선인도 5G에 많이 투자합니다. 그리고 S에너지, 자, 태양광 뭐 견고합니다. 여전히 차트 뭐 꼬꾸라진 것도 없고. 자, CS윈드 여전히 견고합니다. 그죠? 네이버는 좀 약합니다. 차트가 좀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카카오도 좀 약한 모습이죠. 아직은 뭐 그렇게 네이버처럼 아닌데 카카오도 조금 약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대신에 하나마이크론, 요 비메모리 관련주도 오늘 11% 급등. 예, 반도체. 자, SFA 반도체. 제가 그동안 SFA 반도체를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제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SF 반도체 오늘 6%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AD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SF 반도체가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예전에. 근데 이것도 지금 돌아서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반등가 이렇게 치고 나간 모습. 자, 요 모습 괜찮고요.
피에스케이. 자, 어제 제가 유튜브에서 집중 분석드렸던 PSK가 오늘 자, 무려 13%가 급등했습니다. 거래 엄청 터지면서 대형 양봉이 나와버렸습니다. 예, 요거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요거 아직 팔 때 아닙니다. 좀 더 보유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엔텍플러스, 요것도 제가 팔지 말라 그랬죠. 예, 여기까지 조정할 때 참 힘들었죠. 근데 이제 오늘 5% 급등 나오면서 자, 강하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K 하이닉스. 하이닉스가 그동안 그렇게 못 가더니 오늘 9% 급등해버렸습니다. 하이닉스 보세요. 그러면 6월달 이후에 무려 5개월 만에 전고점 여기를 돌파를 했습니다. 하이닉스 대단하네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뭐 미쳤죠. 지금 보면 금요일날 3.6%, 오늘 4.9%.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 이 무거운 종목이 이틀 만에 6%, 4.6, 8. 몇 프로인가요? 8.5%가 상승해버렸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이 삼성전자의 모습을 보시고 IT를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삼성전자 이렇게 강하면 이런 대형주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PSK나 그 다음에 나머지 삼성의 협력사도 있죠. 반도체 협력사. 이런 종목에 투자하는 게 수익률 면에서 더 유리합니다. 네. 그리고 자, 증권주도 오늘 급등을 했죠. 증권주 이제 시장이 과열이 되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증권주도 이제 시장이 가고 있고, 자, 포스코도 지금 철강도 반등하고 있고, 자, 아까 말씀드린 화학주도 잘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유주도 이제 바닥에서 좀 올라오고 있고, 자, 조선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는 경기 민감주들이 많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 이 성장주, 아까 말씀드린 친환경 관련주들이랑 이런 성장주들은 지금 뭐 가격 조정을 받고 있고 기간 조정을 받고 있지만, 다 대형주가 좀 쉬어가면 이런 성장주들이 다시 치고 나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막 대형주하고 그 다음에 중소형주를 섞어서 담아 놓으시고 그냥 오랫동안 장기로 보유하시면 아마 아주 좋은 수익을 저는 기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